중국의 여권 파워는 세계 최강이라며 올라온 영상이 논란이라는데 해외여행을 즐기는 중국 틱토커는 라오스에서 황당한 일을 당하는데요.
万象火车站已经到了，好大的汉字啊！这是中国给老挝修建的铁路。得抓紧时间把这个自行车给拆一下，前后轮啊什么的给拆一拆。
这些好大了，大了大了就啊，要要不要？
我们这我们这一个是符合国内的，就呃，不是，这这一个是符合国内的乘车的要长宽高是符合的。
不不好意思，不不行不行不行。
주눅든 여권 파워에 충격받은 중국인은
车人家嫌弃太大了，不让剩，咱们咱们就不要了，就放在这个万象万象车站这边了。谁要谁就过来拿吧，拿着这些东西咱们就上车了。
결국 힘들게 기차를 탑승했는데 마침 옆자리 라오스 여성이 있었죠. 이를 본 외국인은 중국이 기차역을 만들어준 게 아니라 같이 만들고 라오스가 빚을 갚고 있는 것이라는 반응이었고, 또 다른 외국인은 중화사상이 강하긴 하지만 중국 사람들이 정은 있다는 반응이었다고.